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리에 있는 고구려 역사문화 보존회 학술위원장으로 있는 성헌식입니다. 제가 그 작년에 산서성의 지배자 고구려라는 책을 썼는데, 오늘은 위오촉 삼국지의 실제 영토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나라의 진짜도 건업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지도가 있는데 적벽대전이라고 여러분 가운데서 좀 이렇게 오나라 영토에 보면 빨간 걸로 가운데 표시 적벽전이라고 써 있는데, 거기에 보면 건업은 남경 쪽에 가 있습니다. 지금 남경 쪽에. 그런데 위나라 조조가 쳐들어올 때 만약에 오나라 수도가 건업이 남경 쪽에 있었다 그러면 저 적벽 쪽으로 안 옵니다. 아, 절로 질러가도 되는데 뭐하러 적벽에 와서 교회에 와가지고 시골에 와서 뭐하러 싸웁니까? 저 적벽 쪽으로 왔다는 얘기는 적벽 근처에 오나라의 도읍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남경에 있는 손권의 묘하고 손권의 석상입니다. 이거 가짜입니다. 건업하면 건강해가지고 또 그 명나라 주원장의 고향이죠. 그거를 역사 왜곡을 하기 위해서 지명 변동을 한 겁니다. 진짜 그럼 오나라 수도는 어디냐? 중국이 자기네들이 유적지를 만들어 놨어요. 호북성 무창, 악주에 지금 우한이죠. 가면 오왕성 유적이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가 오나라 도읍이에요. 이게 왜 그 양자강 하구에 있는 남경으로 갑니까? 그 얘기는 오나라 동쪽에 뭔가 세력이 있었는데 그 세력을 바닷속으로 밀어넣기 위해서 지명 이동을 한 겁니다. 자기네 그 무한 악주 사람들이 오나라 도읍이라 그러면서 매년 이렇게 축제도 하고 그럽니다. 적벽대전의 스토리는 조조가 100만 대군을 이끌고 형조를 차지하기 위해서 침공했다가 유비하고 손권의 연합군한테 적벽에서 대패를 하는데 연환계를 써서 조조의 배를 묶어놓고 제갈공명이 하늘에 빌어서 바람의 방향을 바꿔가지고 화공으로 조조군을 무찌르니까 조조가 화룡도에서 관우한테 목숨을 구걸했다는 이야기인데, 적벽에서 100만 대군 이룬 조조가 또 대군을 휘몰아가지고 또 쳐들어오는 이유는 소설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실제 있을 수가 없죠. 수양제 100만 대군에서 30만 대군이 전멸당하니까 조금 있다가 결국은 고구려한테 패해서 수나라가 망하죠. 아니 100만 대군 잃었으면 조조 망합니다. 왜? 인구가 그렇게 안 돼요. 좀 이따 인구가 나오는데. 삼국지 위지의 기록에 보면 좀 자기네한테 불리하니까 전세가 불리했다. 근데 역병이 크게 돌아가지고 그냥 돌아왔다. 이렇게 위지에 적혀 있고, 촉지에는 조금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조조의 군사를 크게 무찔러서 배를 불태웠으며 유비와 오나라 군사들이 추격을 하다가 어느 지역에 갔는데 역병이 돌아가지고 조조가 돌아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연환계하고 동남풍으로 대변되고 백만대군으로 치장된 적벽대전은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그냥 국지전 정도죠. 오나라 도읍 근처에 있어야 하는 적벽. 적벽이 이제 저렇게 옮겨진 거죠. 여기 무창이라는 곳인데, 우창, 악주. 그것이 남경으로 옮겨졌다는 표시고, 황하 이북에 있는 고구려를 저기 한반도로 다 밀어넣은 겁니다. 역사 왜곡을 해가지고. 그 역사 왜곡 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바로 삼국연의 소설입니다. 관우의 몸무덤은 호북성 당양에 있습니다. 관우의 몸무덤. 관우는 손권한테 붙잡혀서 목이 잘려가지고 그 목을 조조한테 보내죠. 그래서 몸무덤하고 목무덤하고 따로따로 있습니다. 몸무덤은 호북성 당양에 있고, 그 다음에 관우의 목무덤은 하남성 낙양에 있습니다. 즉 하남성 낙양이 위나라의 도읍이고, 그 하북성 저쪽은 오나라의 도읍하고 가깝다고 봐야죠. 정사 삼국지에 기록되어 있는 인구수입니다.
위나라는 66만 호 443만입니다. 정사 기록에. 병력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한 25만에서 많아야 40만 정도 될 겁니다. 오나라가 52만 호, 병력이 13만, 촉나라 28만 호. 이 인구에서 100만 대군이 가능합니까? 그 다음에 아까 보면은 중국 대륙의 전체를, 중원 전체를 위오촉 삼국이 가지고 있었다 그러는데 그 인구가 780만 밖에 안 됩니까? 한번 한서지리지 기록으로 얼마나 허황된 기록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서지리지에 보면 하남성이라고 표시가 되는 게 한해군이 황하 북부에 있는 하남성이고요. 하남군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거하고 연암군, 영천군 이 정도가 아마 하남성에 들어가는 군입니다. 거기 인구를 다 합치면 아까 66만 호라 그랬죠. 그러면 하남군하고 연암군 정도 인구밖에 안 돼요. 27만 6천에다가 46만 하면 한 2개 군 정도네. 1개 주도 안 되고 2개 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무지하게 작았다는 얘기죠. 하남성 전체의 한 3분의 2, 한 반 정도? 반 정도 될까? 그것도 하남성의 서쪽, 하남성의 서쪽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게 다 데이터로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연주구, 이거는 이제 하남성 동부하고 산동성 서부를 행정구역을 하는데 여기 인구 들어갈 수가 없어요. 460만인데 460만에는 앞에 거 빨간 거 두 개만 들어가도 66만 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위나라의 영토는 지금 하남성의 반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66만 호라 그랬는데 66만 호에 350만 원이라 그랬는데 이게 한서지리지에 보면 형주 인구하고 비슷합니다. 62만 호에 230만이라 그랬는데 저것만 해도 197만이죠. 그러니까 오나라의 크기는 약 형주만 하다. 그게 오나라의 강역이라고 보시면 맞아요. 이거는 촉나라인데 28만 호에 94만. 익주라는 곳에 가면 이게 저기를 얘기하는, 사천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천성의 지금 성도죠, 성도. 성도가 25만 9,200에 28만하고 비슷하죠. 94만이겠죠. 120. 그러니까 성도의 도시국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라는. 이걸 뻥튀기를 해서 저렇게 넓은 강역을 갖고 있다는 거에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되겠죠.
자, 마지막 입니다. 위나라의 영토는 남부 하남성하고 황하 남쪽의 하남성의 서부, 오나라의 영토는 호북성 일대, 촉나라 영토는 성도뿐이다. 그래서 위오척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고구려가 황하 이북을 다 먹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백제는 위나라 동쪽인 하남성 동부하고 산동성을 먹을 수밖에, 인구분포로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한서지리지 기록에 다 나오는데. 그 다음에 신라는 오나라의 동쪽 안의 절강 강서성 쪽에 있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대륙의 황하 이북은 고구려, 그 다음에 황하 이남에서 동쪽은 백제 신라가 차지하고 있었던 게 역사의 진실입니다. 여러 가지 기록으로 봤을 때 이렇게 결론이 지어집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삼국지는 한국에서 팔리고 있는 삼국지는 소설책입니다. 삼국연의가 정확하게 맞는 거죠. 거기에 속아가지고 역사를 왜곡하는 일은 앞으로는 없어야 되겠습니다.